안녕하세요. 셀프디마입니다. 다른 홈페이지 다니다 보면 이런 식으로 지도가 삽입되어 있는 사이트들 많이 보셨죠? 우리도 이런 지도 어떻게 삽입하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까지 만들고 있었던 워드프레스 엘리멘터를 활용해서 정말 간단하게 지도를 삽입하는 방법과 그리고 카카오맵, 구글맵에 직접 들어가서 소스를 긁어와서 삽입하는 방법 두 가지 모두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 모두 정말 쉬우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따라와 보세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위젯을 활용해서 지도를 추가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영역을 하나 추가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로 된 영역을 추가해 주시고 위젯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요거를 버튼을 누르면 이제 위젯들이 보이죠? 여기 기본에 있는 왼쪽 하단에 구글 지도라고 보입니다. 구글 지도를 드래그해서 이 영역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면 기본적으로 지도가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은 런던으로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위치에 내가 원하는 주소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어, 예시로 국립중앙박물관을 작성해 줘 볼게요. 이렇게 대표적인 위치들은 이렇게만 작성해줘도 어, 기본적으로 찾아주더라고요. 이렇게 주소가 삽입이 됐고요. 원하는 영역에 지금 이렇게 포인트도 보이게 됩니다. 근데 지도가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가 않죠. 어디 있다는, 서울에 있다라는 것만 보이잖아요. 이럴 때는 줌을 조절을 해주세요. 한 십사 정도 조절을 해주면 이렇게 좀 그 지역만 보이게 됩니다. 더 확대하고 싶으신 분들은 수치 조절하면서 조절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높이 역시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변형하시면 되고요. 저는 사백 정도로 조절을 해볼게요. 그리고 위랑 아래랑 너무 붙어서 여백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점점점점 누른 후에 고급에 들어가서 여백 설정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오십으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여백도 설정이 되었어요. 지도는 사실 요 정도만 해놔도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긴 한데요. 약간의 이제 스타일을 삽입하실 수가 있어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파랑색의 연필 모양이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다시 아까 요 보였던 화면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스타일, 스타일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씨에스에스 필터라고 있는데요. 요 색상이랑 요런 거를 조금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뭐 흐리기, 요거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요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 조절도 좀 할 수가 있고요. 뭐 어둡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뭐 좀 어둡게 수치 조절하시면 되겠죠. 저는 기본으로 설정해 놓고 대비 역시 이렇게 하시면 좀 이렇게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쨍하게 되기도 하고 좀 칙칙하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채도 같은 경우에는 음, 채도가 높아졌다가 낮아졌다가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좀 뭐 요런 느낌으로 좀 쨍하지 않은 느낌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만 설정하셔도 되고, 나는 아예 흑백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으로 하시면 이렇게 흑백이 됩니다. 어, 흑백이 되고 채도가 백인 상태에서 색조를 조절하셔도 색조 변형해서 사용하실 수 있죠. 색조도 뭐 그렇게 많이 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채도는 흑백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변경해서 쓰시면 되고요. 어, 마우스 오버에서 채도를 백으로 해놓으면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컬러가 됩니다. 요거는 좀 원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 전환 지속 시간을 수치를 조금 높여주시면 마우스를 갖다 대는 느낌이 조금 달라졌죠. 부드럽게 변하죠. 시간차를 두고 변하기 때문에 조금 부드럽게 변합니다. 그냥 요런 기능이 있다는 거, 저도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기능인데요. 요런 좀 느낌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씨에스에스 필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위젯을 활용해서 추가하는 방법은 사실 이게 다예요. 너무 간단하죠. 그럼 이제는 어, 나는 구글 지도보다는 카카오맵 지도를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카카오맵 지도 가지고 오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카카오맵으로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카카오맵에 접속을 해주세요. 접속을 해주고 이렇게 지도가 나오면 내가 원하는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국립중앙박물관으로 하고 있었으니까 역시나 국립중앙박물관으로 검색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위치가 확인이 되는데요. 원하는 포인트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요 세 가지 버튼 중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유알엘 복사랑 에이치티엠엘 태그 복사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에이치티엠엘 태그 복사를 선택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지도가 보이죠? 요 아이콘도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뭐 하트, X, 웃는 모양 원하는 버튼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저는 요 모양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여기서 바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세요. 넓이랑 높이. 저는 천백사십 그리고 사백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스 생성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소스가 바로 생성이 되는데요. 컨트롤 C를 눌러주면 복사가 되죠. 복사를 해서 내가 아까 작업하던 페이지로 돌아올게요. 이렇게 돌아오면 역시나 섹션을 하나 추가해 줄게요. 이렇게 섹션을 추가해 주고, 그리고 소스를 긁어왔잖아요. 요럴 때는 에이치티엠엘로 추가를 해주셔야 되세요. 위젯을 에이치티엠엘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생긴 위젯이 보입니다. 요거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추가한 섹션 영역에다가 드래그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까 복사했죠? 컨트롤 C로 복사했으니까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삽입이 됐는데 여기서는 미리 보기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변경 전 미리 보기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면 지도가 삽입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다음 지도가 좀 더 확대가 되어 있어서 느낌이 되게 다른데요. 이렇게 하나 더 확대를 해주면 조금 비슷해 보이나요? 네, 한 요 정도 느낌이겠네요. 다음이랑 구글은 아무래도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지도를 삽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스를 생성해서 가지고 왔는데 사이즈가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다시 소스 생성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 width와 height에서 수치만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엘리멘터 같은, 어, 플러그인을 사용하지 않는 분이라면 요 에이치티엠엘 소스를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시면 되니까요. 어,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구글맵도 역시나 동일합니다. 어, 비슷하니까요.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구글맵도 이런 식으로 접속을 하셔서 국립중앙박물관 제가 검색했었던 게 있네요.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공유, 여기 왼쪽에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거든요. 공유 버튼을 선택하셔서 지도 퍼가기 에이치티엠엘 복사를 하셔서 아까 카카오맵 추가하듯이 동일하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에이치티엠엘 그리고 이렇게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사이트에 지도 삽입하는 방법 한번 알아봤고요. 정말 너무 쉽죠? 네, 이렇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한 지도에 뭐 여러 지역을 표기하기를 원하시거나 아니면 좀 그 외의 기능들을 필요로 하신다면 에이피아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구글이랑 네이버 모두 있으니까요. 검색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지도 삽입하는 방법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 헤더랑 footer, 엘리멘터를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추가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오늘 도움이 되셨던 분들 모두 구독이랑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나도 또 제가 힘을 내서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